햇살처럼 반짝이는 오늘, 당신의 통장도 기분도 빛나게 바라면서 문을 엽니다. 여기는 돈이 빛나는 낮에, 저는 쏭디입니다. 작가 알랭 드 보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확실성은 두려움이 아니라 가능성의 또 다른 이름이다. 불확실성의 대표적인 문제였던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이 대규모로 정리되면서 새 정부의 부동산 대출 정책이 나올 수 있었죠. 이 부동산 피에프의 변화된 시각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칠월 십칠일 돈이 빛나는 낮에 지금 시작합니다. 네, 오늘 얘기해볼 리포트는 문제아에서 관리 대상으로 부동산 피에프의 전환점입니다. 핵심 요약부터 해보면요. 첫 번째로 부동산 피에프 문제에서 관리 대상으로의 인식 전환 중이라는 겁니다. 정부는 부동산 피에프에 대해서 연착륙은 차질 없이 추진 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부실 우려가 큰 피에프는 정리하고 양호한 프로젝트는 정상 추진하는 옥석 가리기 전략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exposure 관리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간 전체 exposure를 상황 분석에 초점을 맞추고 동태 관리를 해왔다면 앞으로는 정태적 방식의 효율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문제 피에프를 선별해서 핵심만 집중적으로 관리하자는 거죠. 세 번째, 증권업권의 피에프 연체율 높지만 대손 충당금은 충분히 쌓였다는 겁니다. 증권사의 피에프 연체율은 여전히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충당금 적립률이 백삼 퍼센트, 실질 리스크 대비 대응력은 안정적입니다. 정리해보자면요. 부동산 피에프 시장은 바뀌었습니다. 과거엔 피에프라는 단어만 나와도 회피를 했지만요. 지금은 구조조정의 끝에서 기회를 찾는 시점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줄로 정리를 해보자면요. 부동산 피에프, 큰 고비는 넘겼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오랜 리스크로 자리했던 부동산 피에프 이슈를 이제는 관리의 영역으로 전환해보는 시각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무엇이든 문제를 정의하는 방식이 달라지면 그 해법 역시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피에프 또한 지금은 선별과 관리의 시대로 접어든 거죠. 자세한 내용은 하나증권 리서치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당신의 통장도 기분도 햇살처럼 반짝이길 바라면서 우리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